사실혼 배우자, 아무리 오래 함께 살았어도 법적으로는 남입니다. 배우자가 사망해도 상속받을 권리가 원칙적으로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재산분할은 사실혼의 경제적 실체를 보지만 상속은 법적인 혼인신고라는 형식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 재산을 일궈왔어도 혼인신고가 없으면 법정 상속인 자녀, 부모 등에게 모든 재산이 돌아갑니다. 하지만 너무 실망하긴 이릅니다. 상속인이 아무도 없다면 특별 연고자로서 재산 분열을 청구해 볼 수 있고 생전에 배우자가 유언을 남겼다면 상속받을 수 있습니다. 또 사인증여 계약의 방식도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사실혼 배우자가 생전에 생명보험금의 수익자로 지정하는 방법도 가능하며 상속인들과의 관계를 고려해보면 가장 분쟁이 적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죠. 사실혼 배우자와 상대방의 자녀, 즉 의붓자녀 사이에는 상속권이 없습니다. 법적인 친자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사실혼 배우자가 각자의 자녀를 상호간에 입양을 하게 되면 사실혼 당사자와 자녀들 사이에 상속관계가 생깁니다. 또한 사실혼 배우자는 상대방 자녀에게 유언을 남기는 방법으로도 사실상 상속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결국 사실혼 배우자의 상속 문제는 미리미리 법적인 준비를 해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유언, 사인증여, 생명보험 등을 통해 사랑하는 사람의 미래를 지켜주세요. 궁금한 점은 변호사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합니다.